오늘의 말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다시 비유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과 같으니 그 종들을 보내어 그 청한 사람들을 혼인잔치에 오라 하였더니 오기를 싫어하거늘 다시 다른 종들을 보내며 이르되 청한 사람들에게 이르기를 내가 오찬을 준비하되 나의 소와 살찐 짐승을 잡고 모든 것을 갖추었으니 혼인잔치에 오소서 하라 하였더니 그들이 돌아보지도 않고 한 사람은 자기 밭으로 한 사람은 자기 사업하러 가고 그 남은 자들은 종들을 잡아 모욕하고 죽이니 임금이 노하여 군대를 보내어 그 살인한 자들을 진멸하고 그 동네를 불사르고 이에 종들에게 이르되 혼인잔치는 준비되었으나 청한 사람들은 합당하지 아니하니 네거리 길에 가서 사람을 만나는 대로 혼인잔치에 청하여 오라 한데 종들이 길에 나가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만나는 대로 모두 데려오니 혼인잔치에 손님들이 가득한지라. 임금이 손님들을 보러 들어올새 거기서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을 보고 이르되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 하니 그가 아무 말도 못하거늘 임금이 사환들에게 말하되 그 손발을 묶어 바깥 어두운 데에 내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하니라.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아멘. 오늘은 하나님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이라는 말씀으로 은혜 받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예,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같이 함께하기가 힘든 사람들이 있어요. 바로 분위기 파악을 못하는 사람들이죠. 상황 파악이라고도 하는데 지금 현재 분위기가 어떤지, 방귀를 뀌어도 되는지, 하품을 해도 되는지, 자다가 남의 다리를 긁는지 상황 파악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특히 지금까지 모든 상황을 옆에서 함께 봐왔는데도 혼자 엉뚱한 소리를 한다든지 그런 사람이 곁에 있으면 참 힘들어집니다. 그렇게 눈치 없이 엉뚱한 소리 하는 사람이 안 되려면 최소한 전반적인 상황을 알고 잘 이해를 해야 실수하지 않을 수가 있는 거죠. 그렇게 일상생활에서도 그런 것처럼 특히 성경에서도 분위기 파악을 못하면 바로 이단이 되는 것을 떠나서 신성모독이 되기 때문에 성경을 얘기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지금 단순히 지금 사건으로만 볼 게 아니라 지금까지 어떤 흐름으로 왔는지가 아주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도 당연히 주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냥 혼인잔치 비유 단편적으로만 봐도 큰 문제는 없지만 좀 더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예수님께서 왜 혼인잔치 비유를 드셨는지 그 이유를 알게 되면 오늘 말씀을 더 쉽게 이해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럼 이 혼인잔치는 잠시 접어두고 이 앞에 어떤 일이 있었느냐. 자, 오늘 이 본문 사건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고 난 뒤에 화요일에 벌어진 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주일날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시죠. 그때 백성들의 반응이 어땠죠? 예, 호산나 호산나, 예, 종려나무 가지를 깔면서 아주 난리가 났었죠. 한마디로 로마의 압제로부터 자신들을 구해줄 새로운 유대인의 왕으로 알아보고 큰 잔치를 벌였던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월요일에는 무엇이, 뭘 하시냐면 성전에서 사고 파는 강도의 소굴로 만든 사람들을 내쫓으시면서 성전을 깨끗하게 하십니다. 대충 분위기 아시겠죠? 어, 지금 이런 모든 일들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고 싫어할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까? 가난하고 돈이 없어서 성전에서 제대로 사고 파는 것조차도 힘들었던 백성들은 좋아할 것이고, 또 새로운 왕이 나타났기 때문에 지금 일반 백성들에게는 이보다 좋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럼 반대로 싫어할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지금까지 기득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권력을 손에 쥐고 그 권력을 누리고 살던 사람들이었겠죠. 마약보다도 벗어나기 힘들다는 정치의 맛, 권력의 맛을 본 사람들에게 갑자기 그들의 인기를 뺏을 만한 사람이 나타났다는 건 절대로 반가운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즉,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 장로들, 자신들의 절대 권력에 위협을 느낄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것이죠. 더군다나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똑부러지게 가리키기까지 하시네요. 당연히 대제사장들과 백성들이, 백성의 장로들이 와서 네가 무슨 권위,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또 누가 이 권위를 주었느냐.
어, 요즘 말로 네가 뭔데 설치고 난리냐라는 것이죠. 그렇다고 해서 예수님께서 그래, 내가 바로 삼위일체 하나님이야. 나는 하나님 우편에 앉아있는 독생자 그리스도야. 그리고 스스로 있는 자다. 이렇게 좋게 설명하면 그 이 사람들이 이해를 하지 못할 뿐더러 완전히 멘붕이 오겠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비유로 그들에게 답변하시는데 총 세 개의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 비유는 뭐였냐면 두 아들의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어, 아버지가 큰아들에게 포도원에 가서 일 좀 해라 라고 하니까 네, 가겠습니다 라고 대답만 하고 가지는 않았죠. 그 다음 둘째 아들에게, 아들에게도 포도, 포도원에 가서 일 좀 해라 라고 했더니 앞에서는 안 갈래요 해놓고 나중에 뉘우치고 갔다는 겁니다. 그러시면서 그 당시 인간 취급도 안 하던 세리와 창녀가 너희 대제사장들과 장로들보다 먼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거다 라고 하신 겁니다. 어, 이런 얘기를 들었을 때 기분이 좋았을까요? 나빴을까요? 당연히 안 좋죠. 근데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예수께서 바로 두 번째 비유로 넘어가시는데 이번에는, 이번에는 악한 농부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한 주인이 포도원을 잘 만들어 놓고 어, 농부들에게 관리를 맡기고 세를 주고 외국에 나갑니다. 그리고 수확할 때가 돼서 주인이 종들을 보냈더니 때리고 죽이기, 죽이기까지 한 거죠. 그래서 더 많은 종을 보냈더니 역시 마찬가지여서 마지막으로 주인의 아들을 보내면서 그래도 사장의 아들이니까 좀 어려워하겠지 하면서 보냈더니 오히려 이 아들이 상속, 상속자가 될 거니까 죽여서 포도원을 통째로 먹으려고 아들까지 죽여버린 겁니다. 그리고 다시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질문합니다. 너희라면 이런 경우에 어떻게 하겠느냐? 그랬더니 대답은 잘해요. 그 농부들을 다 진멸하고 제대로 일할 다른 농부들에게 맡길 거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에게서 하나님 나라를 빼앗아서 그 나라의 삶을 살아갈 사람에게 넘겨줄 거다. 그제서야 이 바보들이 자기네들한테 얘기한 줄 알고 화가 났는데도 여론 때문에 처치하지 못하고 있는 상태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비유가 바로 오늘 본문의 왕의 혼인잔치 비유가 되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오늘 보신 성경 보신 말씀 내용입니다.
왕자가 결혼을 하게 돼서 무척이나 기쁜 마음으로 왕이 결혼식을, 결혼식에 사람들을 초대합니다. 왕가의 결혼식은 요즘 시대에도 그렇듯이 얼마 전에도 예전에도 영국 왕자 결혼식도 지구 반대편까지 생중계할 정도죠. 또 많은 사람들에겐 서로 왕에게 얼굴을 비칠 수 있는 기회로 각국 귀빈들이 반드시 참석을 합니다. 그런데 이 비유에서는 황당하게도 초대받은 사람들이 귀찮아합니다. 왕이 초청하, 초청하는 건데도 감히 귀찮아한다는 거예요. 아니, 왕인데 권위에 도전하는 반역, 왕으로서는 아주 기쁜, 기분 나쁜 상황이 되는 거죠. 어명인데 말입니다. 그래도 꾹 참고 다시 좀 높은 종들을 보내서 아주 성대하고 푸짐하게 진수성찬을 차렸으니까 꼭 오라고 다시 초청을 합니다. 그런데 또 무시하면서 밭에 김매러 가버리고 자기 비즈니스로, 비즈니스로 일하러 가버리죠. 그리고 딱히 할 일도 없던 나머지 사람들이 왕이 보낸 종들을 모욕하고 죽여버립니다. 이건 거의 쿠데타 수준인 거죠. 왕의 이름으로 찾아온 사신이나 다름이 없는 건데 그 종을 죽인다? 간이 배 밖으로 나온 겁니다. 결국 왕이 군대까지 보내서 살인자를 처형하고 도시를 아주 불태워버립니다. 자, 여기까지가 전반전이고요. 일단 여기까지 비유를 보자면 풍성한 결혼식은 천국을 비유하는 거죠. 그리고 왕은 하나님이 되겠고요. 그리고 초대받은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즉, 즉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을 비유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왕으로부터 잔치에 초대를 받았지만 왕이 베푼 혼인잔치에 그 기쁨과 풍성함을 누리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은 것처럼 하나님으로부터 믿는 사람들도 천국에 초대를 받았지만 천국에서 누릴 사람들은 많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설령 그 혼인잔치날이 온 나라가 슬픈 장례식장이 되어버린다 할지언정 왕의 초청, 선의를 베푸는 손길에 거부를 하고 오히려 도전하는 것은 용서할 수 없다라는 비유입니다. 그리고 이 비유에서 왕의 명령을 받아 나온 종을 죽이기까지 했다는 것으로 벌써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까지 살짝 비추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거죠. 그 결과 모조리 싹 쓸어버리시는 단호한 왕의 모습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비유의 후반전에 들어가서도 이미 벌려놓은 진수성찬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왕이 다시 지시를 하죠. 제일 사람 많은 번화가로 가서 아무나 데려오라고 하십니다. 악한 자나 선한 자나 정말 진짜 아무나 막 데려오라는 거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와서 가득 차긴 했는데 이 사람들이 갑자기 길거리에서 데려오다 보니까 아무 준비를 하지 못한 채 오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미 왕이 결혼식에 입을 예복을 다 준비까지 해서 나눠주게 됩니다. 그리고 왕이 자, 확인차 둘러보다가 또 사건이 터지죠. 왕이 준비해서 나눠줬던 예복을 입지 않은 사람이 있던 것입니다. 너희 왜 예복을 입지 않았냐? 라고 했을 때 이 사람이 아무 대답을 하지 못하거든요. 결혼식에 걸맞는 예복까지 왕이 다 준비해 줬는데도 입지 않은 것에 대해서 왕이 노하게 됩니다. 여기에서 예복은 뭘, 뭘 비유하는 걸까요? 복음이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복음을 믿지 않았다는 거예요. 즉 왕이 바로 대가를 치르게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만큼 천국의 기회를 베풀어 준 것에 보답하지 않게 된다면 그와 상응한 대가를 치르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없던 우리들에게 친히 복음, 예복을 주셨건만 받아들이지 못한 대가를 치르게 된다는 겁니다. 결국 손발이 묶여서 어두운 데로 던져진다. 지옥에 떨어져서 평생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된다. 꼼짝 못하게 묶여서 우리의 능력과 방법으로는 손도 쓸 수 없다. 오직 왕의 눈밖에 난다는 것은 지옥이다 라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 비유를 보시니까 예수님께서 지금 어떤 말씀을 하고 싶으셨는지 감이 잡히십니까? 오늘 본문 마지막 십사 절으로 우리 같이 함께 보겠습니다. 십사 절입니다. 시작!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아멘. 이 말씀이 왜 어디서부터 나오게 됐다고요? 네가 무슨 권위로 이 말을 하느냐? 또 누가 이 권위를 주었느냐? 라는 이 질문에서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즉 예수님의 권위에 의심하지, 의심하고 믿지 못하는 그들을 안타까워하시면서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이 말씀을 하시게 된 거죠. 즉 이 십사 절 말씀은 왕의 혼인잔치 비유에서만 하시고 싶은 말씀이 아니라 두 아들의 비유, 악한 농부의 비유, 이 세 가지 비유를 통틀어서 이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즉 우리에게 하고 싶은 말씀이었던 것입니다. 자, 우리 말씀 한 구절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사십삼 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 나라의 열매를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아멘. 자, 오늘의 제목이 여기서부터 나왔고요. 이 말씀은 두 번째 악한 농부의 비유 끝부분의 말씀인데요. 제가 자주 드리는 말씀이죠. 성경에 나오는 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 장로들에게 하시는 말씀들은 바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으로 보시면 항상 딱 맞습니다. 우리는 절대로 성경에서 세리와 창녀로 이해하시면 큰일 납니다. 그렇게 보시면 성경 보나마나 합니다. 지금 이 시간을 통해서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이것입니다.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은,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우리는 <clears throat> 모이면 수시로 우리 조국인 대한민국 걱정을 많이 합니다. 지금 진흙창, 진흙탕도 이런 시궁, 시궁창이 없죠. 그런데 한편으로 이게 다 배부른 소리는 아닌가. 지금 한가롭게 남 걱정할 때인가. 물론 나라 걱정이, 걱정이 필요가 없다는 얘기가 아니라 지금 우리에게 있는 하나님 나라가 열매가, 하나님 나라의 열매가 부실한데 지금 내 배가 가라앉고 있는데 저 산 너머 불구경하고 불걱정하는 것 같다는 얘기예요. 좀처럼 요동하지 않는 우리의 굳어버린 신앙생활에 무엇으로 변화를 줄 것인가? 저부터 걱정이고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수많은 청함받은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의 열매로 택함을 받을 수 있을까? 우리 모두 이런 선한 근심 속에서 살아갈 수 있는 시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기억에 남는 거라고는 크게 말 안 듣, 말 안 듣는 큰아들보다 그래도 작은 아들이 낫네. 별 희한한 강도 같은 농부들이네. 동네를 불살라버리고 손발이 묶여서 이를 갈게 된다. 이런 말만 기억하게 될지 모르겠는데요. 그래도 좀 나은 사람은 이러다가 우리도 하나님 나라의 택함을 받지 못하면 어떡하지? 이 정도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런 건 철저하게 우리 관점에서 볼 때 이런 것이고요. 하나님 관점에서 볼 때는 뭘까요?
하나님께서 하시고 싶은 말씀, 하나님 관점에서 볼 때 바로 돌아오라는 거죠. 내가 초대하는 천국 잔치에 제발 좀 돌아와라. 내가 함께, 나와 함께 천국 잔치 자리에서 함께 즐기자꾸나 라는 하나님의 관점으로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제발 좀 내 말 좀 알아듣거라. 계속해서 반복해서 비유로 설명하시는 예수님의 애타는 심정을 그 심정의 말씀으로 들어야 할 줄 믿습니다. 이천 년이 지났는데도 여전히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의 거만한 모습의 우리들 때문에 안타까워하시는 주님의 심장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나 죄 중에 헤매며 다녔지만 날 버리지 않으심 믿습니다. 나 가는 길 주께서 지키시며 늘 동행해 주시네.
주 나에게 큰 영광 보이려고 늘 평안한 그 길로 이끄시네. 나 주님의 손 굳게 잡으리니 늘 동행해 주세요. 주 언제나 나와 함께 늘 동행해 주시네. 주 날마다 내게 이김 주고 늘 동행해 주시네. 주 나에게 새 영광 보여주며 늘 나에게 평안함 주시겠네. 나 주님의 손 굳게 잡으리니 늘 동행해 주시네. 주 언제나 나와 함께 늘 동행해 주시네. 주 날마다 내게 이김 주고 늘 동행해 주시네.